자, blind hug 컨텐츠 이제 슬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간의 이슈를 끌고 있는 <laughs> 하나의 blind hug 컨텐츠 누굴까요?
어떡해, 너무 떨려요. 아니, 안 떨려. 긴장돼. 아니, 안 긴장돼.
A님 먼저 입장해주세요.
오셨나요?
예.
안녕하세요.
자, 그리고 B님 입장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컨텐츠 blind hug 컨텐츠고요. 10가지 좀 넘는 질문지를 제가 읽어드리고 하나님이 A님 혹은 B님을 hug를 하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네.
설문조사를 먼저 했거든요. 그 설문조사의 내용을 듣고 A님과 hug를 할지 B님과 hug를 할지 고르는 내용입니다.
근데 그 hug를 어떻게 해도 상관이 없는 거죠?
예. 괜찮으신가요, A님, B님? 아, 예, 괜찮으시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 blind hug 컨텐츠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Blind hug 컨텐츠! 자, 첫 번째 질문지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쫀득.
A님과 B님의 액면가부터 본인이 생각했을 때 내 액면가는 이 정도다.
응.
자, A님 같은 경우에는 27, 28 정도로 보이신다고 하네요.
나랑 비슷하네?
그리고 B님은 26, 28 정도로.
어? 그럼 둘 다 비슷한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제가 봤을 때도 비슷해 보입니다. 적어주신 거랑 막 크게 차이 없어요. 예. 첫 번째 이제 액면가 했는데 어느 정도 나이대가 제일 선호하시는?
네. 근데 저는 그래도 약간 폭이 더 좁은 A님.
예. 아, 보기가 좁은. 아, A님 27, 28.
응.
자, 그러면 두 번째 질문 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량입니다.
오, 주량 좋아요.
본인은 이제 남자친구가 주량이 어느 정도 됐으면 좋겠나요?
저는 저보다는 잘 먹었으면 좋겠어서 한 3병?
아, 3병? 본인 몇 병 드세요?
2병이요.
2병이요? <laughs> 술꾼이에요?
아, 그래서 술 끊었잖아요, 지금.
아, 그죠.
네.
A님의 주량은 잘 먹으신대요. 잘 먹어.
아, 몇 병인지는 안 알려주세요?
네, 몇 병이지? 몇 병 정도? 5병이요? 5병 더 많이요?
술고래 아니세요?
B님은 2병 정도.
2병 정도.
네.
저는 그럼 5병 A님.
네. 5병 드시는 A님. 근데 이제 지금은 못 드신다고 해요.
아쉬운데.
네. 지금 못 드시고.
5병인데 지금 못 먹는다고요?
네, 지금 못 먹는다.
그럼 전 지금은 B로 가겠습니다.
아, 그럼 5대5인가요, 지금?
<clears throat> 그쵸?
아, 5대5. 그래도 지금 먹을 수 있으니까. 그게 또 중요하거든요.
지금. 그쵸?
당장 먹어야 되니까.
오늘 어떻게 될지도 모르잖아요?
<laughs> 아, 지금 술 끊었다 했는데 오늘 만약에 잘 되면 바로 먹으러 가나요?
예. 그렇게 이제 뭐 이어나가는 거죠. 술 끊는 것도 이제
아, 오케이. 자, 그럼 세 번째 질문 가도록 하겠습니다. 평상시 자주 듣는 말. 외적으로. 예, 이거 좀 중요하죠.
외적으로.
혼혈인 줄 알았다.
혼혈 나쁘지 않다.
빈님, 너 정도면 괜찮지. <laughs>
잠깐만요. 너 정도면 괜찮지. 이거는요, 여자애들이 친구들한테 많이 하거든요.
네.
혼혈 가겠습니다.
아, 혼혈 쪽에 좀 더.
네.
지금 이제 세 번째 질문까지 했는데, 아, 좀 아리까리 하나요?
저 지금 너무 헷갈려요.
네.
진짜 큐브하는 느낌이에요.
<laughs> 왜요?
지금 약간 공황장애 올 것 같거든요. <laughs> 아니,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laughs> 뭐 때문에 그래요?
진짜 여자가 있는지도 모르겠고요. 둘 다 남잔지도 모르겠고요.
예. 네 번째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좀 중요할 수 있어요. 좋아하는 의류 브랜드.
어?
A님은 디올, B님은 스파오.
너무 갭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디올이랑 스파오?
그러게요.
<laughs> 저는 명품에는 사실 관심이 별로 없어요.
예. 아, B님.
그래서 B. 네, B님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5대5인가요?
네, 2대2.
아, 2대2.
왜냐면 전 진짜 명품에 관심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예. 아, 아예 없으시구나.
네.
이제 다섯 번째, 쉴 때 뭘 하는지. 아, 이거 좀 중요하지 않나요? 이게 또 쉴 때 내가 어떤 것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과 좀 취향이 맞을 수도 있고.
중요하죠, 중요하죠. 그쵸? 그게 근데 중요하긴 해요. 쉴 때 뭐 하는지.
그죠?
취미 막 이런 거니까.
키키님은 뭐 하세요, 보통?
저도 게임하던지 유튜브 시청하던지.
네. 아, 하지만 A님은 요리나 강아지 산책하십니다.
와, 강아지?
그리고 B님은 영화 보거나 애니메이션 보는 걸 좋아하십니다.
잠깐만요. 제가 진짜 애니메이션 좋아하거든요.
네.
근데 강아지도 좋아해요.
아, 그래요?
무승부 해도 돼요?
네, 무승부 해도 됩니다.
네, 무승부 할래요.
아, 근데 이거는 사실 뭐 무승부 해도 되냐 이런 게 아니라 본인이 마음이 끌리는 대로 비율을 주시면 돼요.
아, 근데 저는 애니메이션 보면서 강아지 산책하고 싶거든요.
예. 둘이 퓨전을 해야 되는군요.
<laughs> 네. 아, 이건 무승부 하겠습니다.
이건 무승부로.
네.
오케이, 그럼 나 5대5입니다 지금.
네.
지금 되게 팽팽해요 지금. 여섯 번째 가도록 하겠습니다. 외적으로 봤을 때 할 것 같은 일. A님은 제가 보기에는 저 느낌은 아니어서 시청자분들이 좀 말해주세요. 너무 티나지 않는 선에서. 카페에서 일하실 것 같아요. 네,
카페! 원래 카페 알바생들은 잘생겼거든요.
오, 근데 문제 뭔지 아세요?
네.
B님도 카페 알바생이에요.
<laughs> 저 진짜 모르겠어요.
예.
아니, 뭐, 아니, 근데 A님이 원래 본인이 쓰신 게 뭔데요?
예. A님 본인이 쓰신 거 백수. 예.
백수. 아, 진짜 너무 어려운데? B님.
B님 쪽으로 좀 기울었나요?
네.
아,
본인이 쓴 거를 듣고 B님으로 기울었습니다.
4대6 정도 그러면. 자, 7번 가겠습니다. 좋아하는 음식.
아, 이거 중요해요. 저 음식 진짜 중요해요.
아, 이거 좀 잘 맞아야 되거든요. 그쵸?
네.
이게 또 같이 먹었을 때 음식 취향 갈리는 게 진짜 고역이거든요. 예, 예를 들어서 뭐 제가 마라탕을 싫어하는데 상대가 마라탕 좋아하면 계속 마라탕만 먹고 싶어 하는데 못 먹어주는 데서 또 미안함이 있다고.
맞아요. 그쵸, 그쵸, 그쵸.
하나님 같은 경우는 어떤 음식을 좋아하나요?
저는 파스타 좋아해요.
또 딴 건 없나요?
파스타 아니면은 마라탕 좋아하고요. 뭐 피자?
피자.
응.
A님은 닭꼬치를 좋아하십니다.
닭꼬치도 맛있지.
그리고 B님은 김치찌개를 좋아하십니다.
김치찌개요?
네, 김치찌개.
저는 이번에는 A님 가겠습니다.
아, 예.
왜냐? 저는 우리 엄마 김치찌개 아니면 안 먹거든요.
<laughs> 아, 그래요?
네.
아, 근데 A님과 B님이 또 적은 게 또 있어요.
몇 개 더 있어요?
네, A님은 닭꼬치랑 순두부찌개를 좋아하십니다. 그리고 B님은 돈가스랑 김치찌개를 좋아하십니다.
아, 저 돈까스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저는 A님.
오케이, A님. 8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평상시에 하는 일, 평상시에 어떤 일을 하는지, 인플루언서로서 활동하시고 뭐 행사 참석 혹은 뭐 촬영 하십니다.
A님이요?
A님. 아, B님도 뭐 마찬가지로 방송하시고 촬영하시고.
전 이거 무조건 A님이요.
왜요?
저 인플루언서 잘생긴 사람 진짜 많거든요.
B님도 인플루언서로서 하신 건데.
근데 방송이라 했잖아. 방송인에서는 그렇게 잘생긴 사람이 없어요. 특히 트위치.
A님 방송 조금 하시고 네.
한다고요? 비님은?
아예 안 하시고.
뭐야, 방송이라며요, 아까는.
유튜브 이제 촬영. 네.
씨, 어렵네.
넘어갈까요?
저 모르겠어요.
요 무승부의 번호죠?
네.
그럼 지금 아직도 5대5인가요?
네.
지금 8가지 질문했어요. 지금 10가지 중에.
아, 지금 팽팽한데 어떡해.
자, 이제 9번째입니다. 터치 가능한 부위. A님은 팔.
팔.
네. B님은 원하시는 곳을.
응? 어디든 상관없어요?
네, 어디든 상관없어요. <laughs> 네.
진짜로? 그럼 허벅지 가능한가요?
괜찮으세요?
아니면 둘 다 팔도 괜찮아.
아, 둘 다 팔로 하죠, 그러면.
네. A님이.
검지만 해요, 검지만. A님.
네. 근육이 느껴졌어. 여기도 근육이 느껴졌는데? 아니야, 근데 내가 봤을 때 A님은 진짜 근육이었거든?
네.
근데 B님은 약간 뼈였어.
아, 그래요?
마른 여성분인 것 같아.
네. B님이요?
그래서 저는 A님 가겠습니다.
<laughs> 네. 아, A님.
응. 너 지금 헛다리 짚고 있는 거야?
<laughs> 저 모르죠, 저는.
나 이거 진짜 쫄린다, 이거.
자, 10번째 많이 보는 유튜버입니다. A님은 TV를 안 보신대요.
아, 유튜브를?
네, 일 외에는 잘 안 본대요.
B님은요?
B님은 한문철 TV.
이거 한문철 TV는 보통 남성분들이 많이 보는데? 나 진짜 환장하겠네, 진짜로. 나 진짜 죽고 싶어요. 아니, 한문철 TV 진짜 보통 남자분들이 많이 봐요.
한문철 TV. 아니, 남녀노소 다 봐요. 그거 재밌어요.
아, 그러긴 한데 보통 나도 보긴, 아니, 그건 아닌데 나 잘 안 봐.
당신도 보잖아요. 당신 남자예요? 당신도 여자잖아요.
이러면 또 B님으로 기우는데.
그러면 이제 10가지 이제 보내놓으셨던 질문들 다 읽어드렸습니다. 이제 그 외에 본인이 궁금한 뭐 원하시는 만큼 드릴게요.
네. 몇 개, 몇 개. 아, 그래요?
네. 제가 이제 알잘딱 해가지고 좀 끊겠습니다. 일단 하나. 네.
아까 궁금했던 거, 저랑 친한 사이인가요?
아, 그건 안 됩니다.
아, 그런 거 안 돼요?
네, 그런 거 안 됩니다.
그런 건 안 돼요?
그럼 너무 유추할 수 있는 거 말고 본인의 취향을 말할 수 있는 걸로.
가장 재밌게 본 애니메이션.
네. 오, 가장 재밌게 보는 애니메이션 저한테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또 애니메이션 취향이 또 맞아야 되거든요.
아, 그쵸, 그쵸, 그쵸.
네.
아, 그 전에 키키님 어떤 거 좋아하세요?
말하면 알라나 모르겠는데.
네.
무노스트레이독스라고. 아니면 블랙클로버, 뭐 단간론파? 약간 요런 거 좋아하거든요.
아, 예.
아, 뭐 그냥 뭐 말씀.
그럼 A님은 블리치 좋아하십니다.
아, 블리치.
예. B님은 주술회전.
어? 나랑 취향이 잘 맞네. 나 주술회전 참 좋아하거든.
그래요?
나 집에 고조 사토루 피규어가 있어요.
그래요?
이러면 또 B 쪽으로 기울 수밖에 없는데. 왜냐면 A님은 애니를 잘 안 보시는 것 같아.
예. 아, 그쵸. 블리치는 예.
너무 옛날 만화라서. 만약에 둘 다 운동을 하신다면 주로 어느 부위를 많이 하시는지.
네. 주로 어디 하시는지?
응.
오, 두 분 다 등.
등이요?
네.
아, 나도 등 많이 하는데. 근데 둘 다 여자 아니야?
아니, 등은 보통 여자들이 많이 하거든요. 아, 뭐가 좋을까 그러면?
특기 어때요? 특기. 취미를 봤으니까 특기.
특기?
뭐 잘하는지.
아, 그래, 좋아요.
남들보다 확실히 이건 잘할 수 있다.
근데 이거 나중에 하셔야 돼요.
그건 왜?
<laughs> 궁금하니까.
A님은 집안일, 그리고 B님은 게임을 잘하신다고.
네. 응. 저 정했어요.
누구로?
A님으로요.
아, A님으로. 왜?
왜냐면 제가 집안일 안 하거든요.
아, 단지 그 이유로.
네, 집안일을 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단지 그게 끝입니까?
네.
<laughs> 아 그래요?
전 여자라도 괜찮아요. 네.
후회 안 하시나요?
네.
식모가 필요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아니요? 아니, 그냥 청소해줄 사람이 필요하긴 한데.
아니 뭐야 그게. 이상형에 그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청소할 사람이 필요한 거잖아 이거는.
제 이상형이 청소 잘하는 사람이에요.
그게 뭐야 그게.
제가 청소를 안 하기 때문에.
아니 그런 거 말고요. 이상형에 가까운 걸로 해주세요. 이상형에 가까운 걸로.
아니, 근데 진짜 제 이상형이 청소 잘하는 사람이라니까요?
청소 잘하는 사람이에요?
정리정돈 잘하고.
그래요?
네. 깔끔한 사람.
사람들 다 인정 안 해주신대 지금 시청자분들이.
폭동이 일어났다는 거는 내가 잘 골랐다는 거야.
아니 그 말이 아니라 여태까지 다 이렇게 비등비등하게 하고 지금 집안일 잘한다고 그런 게 말이 되냐고 씨.
네. 아, 근데 이게 다 이게 비슷비슷하니까 마지막 걸로 고른 거죠.
어? 아 뭔가 좀 짜치는데요? 그냥 A 하실래요 그래도? 아니면 하나 더 질문 하던가.
아, 그럼 시청자분이 한번 추천해주세요. 질문 같은 거.
무슨 노래 좋아하는지.
좋아요. 무슨 노래 좋아하는지.
A님은 시티팝.
시티팝?
네.
약간 좀 J-pop 쪽인가? 그러면?
B님이 J-pop입니다.
어? 저 J-pop 좋아하거든요? 나 또 고뇌에 빠졌어. 나 진짜 이거 너무 미쳐버리겠어 지금.
쫀득. 좀 또 이제 A 하나 B 하나 갔으니까 마지막, 진짜 마지막 찐막, 진짜 마지막
찐막 찐막 찐막. 찐막. 여기서 제가 고를게요 진짜로.
여기서 고르기.
진짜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럼 영화로 합시다. 영화. 제일 좋아하는 영화.
좋아요. 영화 이 제목.
제일 좋아하는 영화 제목.
저 진짜 여기서 그냥 군말 없이 바로 고를게요 그냥.
네. 오케이, 좋습니다.
네.
A님은 너의 결혼식, B님은 짱구 극장판을 적었습니다.
네. 아니, 이분 그냥 오타쿠신 거 아니에요?
극장판. <laughs>
아, 근데 나 짱구 극장판도 좋아하는데. 근데 아직 안 봤어요 제가.
아 그래요? 짱구 극장판이랑 너의 결혼식을 고민하고 또. <laughs> 아니 뭐야 이 도대체. 아니 취향을 모르겠어.
알겠어요. 골랐어요. B!
B님이요?
네.
짱구극장판, 짱구극장판. 아니 진짜 뭐야 도대체 짱구극장판에 그 예.
아니, 왜냐면 제가 통틀어서 들어본 결과 저 오타쿠 맞아요.
예.
저 J-pop 좋아하고요.
<laughs> 예. 아니 그니까 이씨.
애니메이션 정말 좋아하는데 저랑 애니 취향이 잘 맞는 것 같아.
예. 아, 애니 취향이 잘 맞다.
네. 그래서 쉬는 날에 같이 이제 애니메이션 보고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와, 애니로 이긴 거예요 그러면? 애니로 이긴 진짜로?
아, 그거 뭐 어쩌라고요!
아, 오케이.
내가 뭐 집안일 잘한다고 내가 A 골랐을 때는 어떻게 하라고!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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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종 잡을 수가 없다 이거지. 아니 언제 집안일 잘하는 좋다고, 지금은 애니 좋아서 좋다고 하라고요 도대체.
둘 다 좋은데 어떻게 그냥 둘 다 같이 안 하면 안 돼요?
일어나세요. B님이 여기 서 계시고
네.
키키님이 안아주세요.
네.
자, 앞으로 출발.
가요, 앞으로?
예, 앞으로 출발.
앞으로?
그리고 B님이 안대를 벗겨주세요.
안 와요?
예, 안아주세요.
어? 덩치가 크다.
안녕.
와, 진짜 이 형님을 놓쳤어. 아, 와주세요 형님. 아, A님이시거든요. 아, 진짜 쫀득 게스트 역사상으로 제일 잘생기셨어.
네, 말씀하셔도 돼요.
안녕하세요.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용시우입니다.
아, 또
저희 같이 강아지 산책 가요.
<laughs> 너 이미 놓쳤어 이미.
제가 왜 뭐 전 여친한테 포옹을 당하고 싶어서 열심히 했겠습니까? 그냥 한 방 먹이고 싶었어요, 제대로.
그쵸?
예?
니 짱구 극장판 안 봤잖아.
안 보긴 했어.
왜 거짓말해?
아, 뭐 한 문제 정도는 괜찮잖아, 이기고 싶었어. 내가 만약에 졌다가 시청자들한테 칼 맞을 그런 그 민심이었다고.
그러니까 아니 진짜 아까 전에 너 집안일 딱 했잖아.
어.
채팅창에서 물음표랑 나랑 존나 올라와서 진짜로.
그래, 내가 말했지. 폭동 올라왔다는 건 내가 잘 골랐다는 뜻이거든.
재밌게 A를 골랐으면 괜찮은데 갑자기 집안일? 나 집안일 잘해서 좋아 A 이래가지고 어?
아니, 내가 진짜 집안일 안 해. <laughs> 집에 갈래요, 진짜. 새끼야.
아니 근데 잠깐만, 재밌었어 안 재밌었어? <laughs> 6,000명 봤어.
저 혹시 끝나고 뭐 하세요?
관심 없으시대.
바쁘시대. 바쁘시대.
관심 없으시다잖아.
너 질투하지 마.
안 해요. 뭔 질투를 해요.
그래 아니 근데 표정 왜 그러세요? 공대생 소개팅할 때 싱글벙글하고 오셔서. <laughs> 예.
제가 당하니까 진짜 기분 개 그지 같네요, 진짜로.
A님 소감이 어떠신지?
저는 제가 뽑힐 줄 알았어요.
아, 저도 너의 결혼식이.
처음에. 근데 짱구한테 져서.
죄송합니다. 제가 오타쿠라서 죄송해요.
그러면 인스타 홍보라도.
저 최근에 트위치 방송
아, 방송 시작하셨구나.
네.
뭐라 차 나오나요?
용시우 치면 나옵니다.
용시우. 아, 저는 그럼 오늘 여기까지 방송하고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내일 봐요. 안녕.
빠방.
바이바이.